키나타칸 섬 투어를 마친 우리는 방카를 타고 말라파스쿠아 섬으로 이동하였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Icetv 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세부 북쪽 끝에 있는 섬들 중에서 말라파스쿠아라는 섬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세부 북부 투어를 하면서 이렇게 반타얀을 거쳐서 이제 최종 목적지인 말라파스쿠아로 이동을 하였습니다. 말라파스쿠아 하면은 사실은 그냥 바다밖에 없어요. 섬 내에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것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해변 자체가 굉장히 아름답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말라파스쿠아를 찾고 있고요. 말라파스쿠아에서 굉장히 유명한 액티비티는 환도상어 스쿠버 다이빙이라는 액티비티가 있어요. 그래서 바다 수중 40m까지 내려가서 환도상어를 볼 수 있는 굉장히 희귀한 투어가 있어서 다이버들이 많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제 환도상어 다이빙을 하려면 수중 40m까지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다이빙 라이센스 중에 어드밴스드 이상의 라이센스를 소지해야만 다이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이빙 샵 중에 한인샵이 아니라 현지 샵의 최저가 샵을 찾아서 다이빙을 하는 영상을 좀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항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희 세부 북부 시크릿섬 대탐험 마지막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보실까요? 키나타칸에서 말라파스쿠아까지는 약 2시간 정도가 소요됐다. 여느 섬과 마찬가지로 말라파스쿠아 섬에는 삐끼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 삐끼들은 여행객들의 입장에서는 다소 꺼려지는 대상이기도 하지만 그 여행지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이 부족할 경우에는 유용하게 활용해 다양한 현지 정보를 습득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도 하다. 우리는 말라파스쿠아 섬에서 친절하게 우리를 기다리고 있던 이름 모를 삐끼에게 말라파스쿠아에서 할 수 있는 투어들의 종류와 가격 등의 상세 내용 등을 파악해 보았다. 말라파스쿠아 섬을 베이스로 할 수 있는 투어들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지만 그 희소성 때문에 많은 여행객들이 해보고 싶어 한다. 말라파스쿠아 섬 내에서 non-diver들이 할 수 있는 투어는 해변을 보러 다니는 것 말곤 크게 할 것이 없다. 말라파스쿠아 해변 중에는 바운티 해변, 로곤 해변, 구인비타얀 해변, 그리고 랑겁 해변이 있으며 이 중 바운티 해변과 랑겁 해변이 가장 유명하다. Non-diver 여행객들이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말라파스쿠아 섬 투어는 바로 주변 호핑 투어이다. 방카를 빌려 진행하는 것으로 당기당기섬 호핑, 코랄가든 포인트 스노클링, 일본 난파선 포인트 스노클링, 클리프 다이빙의 4가지 포인트를 방문하는 투어이다.
말라파스쿠아 섬을 조금 벗어나 할 수 있는 투어들 중 가장 유명한 것은 깔랑가만 섬이다. 세부시티에서 이 섬을 가려면 어마어마한 시간과 비용이 들지만 말라파스쿠아에서는 저렴한 비용으로 쉽게 다녀올 수 있는 곳이다. 그래서 말라파스쿠아 방문객들의 대부분은 시간적 여유만 있다면 깔랑가만을 다녀온다. 깔랑가만 섬 외에도 말라파스쿠아에는 카르나자 섬과 라마녹 섬을 다녀올 수 있다. 여기까지가 non-diver들이 고려해 볼 수 있는 투어이며 다이버들에게는 두말할 것도 없이 환도상어 다이빙이 가장 유명한 투어가 될 수 있겠다. 말라파스쿠아는 non-diver들에게 좋은 곳이지만 다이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섬이다. 이미 말라파스쿠아는 다이버들의 성지로 유명한 섬이다. 삐끼에게 다이빙에 대해 문의하니 본인은 다이빙을 취급하지 않지만 최저가 다이빙샵을 소개해 줄 수 있다며 한 곳을 소개해 주었다. 우리가 말라파스쿠아를 방문한 목적은 환도상어 다이빙이었기 때문에 숙소를 체크인한 후 다이빙샵에 다이빙을 예약하였다.
자, 저희는 이제 말라파스쿠아에 도착했습니다. 말라파스쿠아는 스몰 보라카이라고 불리는 아주 작은 섬인데요. 말라파스쿠아의 뜻이 슬픈 크리스마스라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스페인이 이 필리핀을 침략을 할 때 12월 25일 크리스마스 때 침략을 해서 이 말라파스쿠아가 그렇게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원래 메이슨이 진행을 해야 되는데 메이슨이 지금 많이 지쳤어요. 그래서 <laughs> 제가 대신 진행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오션비다 리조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삐끼와의 대화를 마치고 숙소 체크인을 위해 오션비다 리조트로 이동하였다.